창세기 이십일 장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은 한 여인이 울고 있습니다. 왜 울고 있습니까? 자녀 이스마엘이 떨기나무 밑에서 엄마 배고파요, 엄마 목말라요 하면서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자녀의 목마름과 배고픔 그리고 죽어가는 그 자녀의 모습을 보게 될 때에 한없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눈물의 기도를 드리게 된 겁니다. 그 눈물의 기도 속에서 과거의 교만의 영을 회개할 뿐만 아니라 과거의 우상의 영을 깊이 회개하면서 그 깊은 회개 속에서 이제 그 눈물샘을 통하여서 우상의 영이 떠내려가고 교만의 영이 떠내려갔습니다. 순간적으로 경외의 영과 겸손의 영이 전이되어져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이 하갈이 지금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가 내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어떻게 내리고 있습니까? 바로 하갈의 영의 귀를 열어주시, 영의 귀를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의 귀가 열리게 되면은 최악의 경제적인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 돌파할 수 있는 돌파가 열리게 됩니다. 첫 번째 돌파가 뭡니까? 바로 가난을 돌파하시려면은 그 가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그대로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 돌파가 뭡니까? 바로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의 자세가 최악의 경제적인 가난을 극복할 수 있는 첫 번째 비밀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바로 I will make him a great nation. 내가 그를, 이스마엘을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리라는 바로 예언의 빵을 먹는 겁니다. 여러분, 예언의 빵을, 예언의 빵을 먹게 되면은 최악의 경제적인 가난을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이 공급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언의 빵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경제적인 위기 속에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그 죽어가는 그 아기를 보고 하나님께서 너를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하고 예언의 빵을 먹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빵은 이 아기가 성장할 때까지 계속적으로 하갈의 입에서 공급이 되어졌습니다.
이스마엘의 귀에는 항상 내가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리라는 그 어머니가 들려주셨던 예언의 음성이 그의 귀 속에 일생 동안 떠나지 않고 그의 마음속에 예언의 씨앗이 심겨져서 뿌리를 내리고 마침내 위대한 민족의 꽃이 피고 위대한 민족의 열매를 만들어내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최악의 경제인 환경을 돌파하시려면은 첫 번째 뭘 해야 됩니까? 바로 여러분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의 우상의 영과 교만의 영을 깊이 회개하시면서 십자가의 보혈을 깊이 체험해야 되고, 두 번째는 겸손의 영을 전이 받으셔서 겸손의 환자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여러분 은혜를 받아, 두 번째로 은혜를 받아야 되고, 세 번째로는 뭡니까? 영의 귀가 열려야 됩니다. 영의 귀가 열려서 무엇을 받아야 됩니까? 두려워하지 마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큰 예언, 창조적이고 기적적인 예언의 빵을 먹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이 경제적인 가난을 돌파하시려면은 그 다음 단계가 여러분 예언의 빵을 먹고 나면은 십구 절처럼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열어주셨다 했습니다. 눈이 열려야 됩니다. 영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자, 영의 눈이 열려서 그 열려진 영의 눈으로 무엇을 발견해야 됩니까? 우물을 발견해야 됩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의 샘물이 되시고 생, 생명의 영원한 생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발견되셔야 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뭘 주십니까? 마르지 않는 생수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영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공급되는 축복을 누리게 될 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의 입이 열려야 됩니다. 하갈처럼 입이 열려서 어린 이스마엘에게, 죽어가는 이스마엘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위대한 민족으로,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예언해 주셨더라고 끊임없이 예언을 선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입이 언제 열립니까? 여러분의 입이 언제 닫힙니까? 여러분의 입이 현실의 환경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시게 되면은 영의 입이 닫히게 됩니다. 현재의 가난한 것을 자꾸 이야기하게 되면 물질이 없다, 없기 때문에 없다, 환경이 황무지기 때문에 황무지다, 환경이 말입니다, 거칠기 때문에 거칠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눈에 보이는 그 현상 그대로 여러분의 입에서 담아서 불평과 탄식을 하시고 입에서 그 환경을 그대로만 여러분이 입으로 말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입이 점점 점점 닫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환경과 반대되는 그와 같은 예언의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영의 입이 점점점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입을 왜 주셨습니까? 입을 왜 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입처럼 여러분의 입을 사용하시기 위하여 여러분의 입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입은 어떤 입입니까? 하나님의 입은 바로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시면은 천지가 창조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창조의 입이요, 기적의 입이요, 황무지의 꽃을 피우는 축복의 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입을 닮아서 하나님의 입처럼 여러분의 입을 쓰임받으실 때 쓰임받은 목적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입처럼 창조적인 언어를 쓰고 기적적인 언어를 쓰고 축복적인 언어를 써서 현실과 정반대의 언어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입을 창조하신 목적이 이루어짐으로써 하나님께서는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여러분 입으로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여러분의 환경과 전혀 상관이 없는 정말로 그 황무지 같은 환경 속에서 부요의 꽃이 피고 부요의 샘물이 부요의 강이 터진다라고 여러분의 입으로 기적적이고 창조적이고 적극적이고 생명적이며 생산적인 언어를 여러분의 입에서 뱉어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입을 창조하신 목적을 목적대로 여러분의 입이 쓰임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행복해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으셔서 여러분의 입이 영적인 입으로 점점 열릴 수 있도록 주님이 주신 예언의 말씀을 환경과 상관없이 계속적으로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영광 돌리시는 이와 같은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침내 그 죽어가던 아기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 절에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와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가 장성에, 그가 자라서 광야에 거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아이와 함께 하셨다는 이 단어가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 이스마엘이 가시떨기 아래에서 죽어가던 그 애기입니다. 그 초라한 애기입니다. 배고픈 애기입니다. 가난한 애기입니다. 목마른 애기입니다. 미래를 보장받을 수 없었던 그 초라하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가난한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던 그 아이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와 어떻게 함께 하셨습니까? 바로 어머니 하갈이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들려주셨던 예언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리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이 아이의 귀에다가 계속적으로 선포함으로써 이 이스마엘이, 아이 이스마엘이 그 예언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듣다 보니까 그 예언의 씨앗이 마음에 떨어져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라고 그 예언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선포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함께 하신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을 하게 될 때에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어떻게 경험할 수가 있습니까? 경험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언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예언의 말씀을 마음에 담으면은 그 예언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그 예언의 말씀과 함께 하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면은 여러분의 그 입에 그 예언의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입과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는 인생 속에 하나님이 언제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예언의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의 삶 속에 그 예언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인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주신 그 말씀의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마음에 담을 때 그 하나님 마음에 함께 하시고, 입에 담을 때 입에 함께 하시고, 삶에 담을 때 삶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 절을 통하여 위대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와 함께 하시며 God was with the lad, 그 아이와 함께 하시며 God was with the children, God was with the Ishmael, 이스마엘과 그 아이 이스마엘과 함께 하셨다. God was with Ishmael, God was with him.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그 아이와 함께 하셨다. 그 아이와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가난의 극심한 가난 속에 있었던 이 아이가 일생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일생 동안 이스마엘은 그 하나님이 나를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이 직접 주셨던 그 엄마로부터 들었던 그 예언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입에 선포하면서 삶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에도 함께 하시고 입에도 함께 하시고 삶에도 함께 하시어서 마침내 그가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져 갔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셔서 최악의 가난 속에 있는 여러분, 물질 문제 때문에 고통 속에 있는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이 예언의 말씀을 여러분 이스마엘에게 주신 이 예언의 말씀을 여러분의 예언의 말씀으로 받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절박한 환경에서 돌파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In the mighty name of Jesus, I pray. Thank you so much.